그게 일반 상담하고 뭐가 다른가요? 라는 질문을 저는 많이 받아요. 목회 상담만의 어떤 고유한 특성이 있다면 그것은 필요한 경우에 상담자가 기독교 전통이나 기독교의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내담자의 삶의 문제들을 신학적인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는 능력. 그러나 강박적으로 막 앉을 때마다 아, 이거는 목회 상담이지, 아, 그러면 신학적 자원을 쓰라 그랬지, 종교적인 이야기를 하라고 했지, 그래서 종교 이야기를 해야만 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상담자가 그런 능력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상담가가 신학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도 있어야 되고 심리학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도 있어야지, 신학적인 부분들이 또 우리가 좀 잘못된 direction을 줄 때 상담이나 내담자에게 잘못된 영향을 끼칠 수도 있잖아요. 이 두 분야의 학제 간 대화이기 때문에 이 두 분야를 잘 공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가르치는 편입니다.